안녕하세요, 성우지망생 여러분. 제 유튜브 채널이 좀 활성화가 되면서 어, 성우지망생분들을 위한 강의 영상 제대로 한번 찍어 올려야겠다 욕심은 있었는데 뭐 대원방송 KBS 시험 계속 터지면서 이래저래 늦어졌습니다. 앞으로 어, 기초과정부터 새롭게 찍어 올릴 예정이니까요. 많이 시청해주세요. 어, 먼저 오늘은 두 가지 질문 먼저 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학생들이 제일 먼저 또 제일 많이 하시는 질문이 뭐냐면요. 제 목소리로 성우할 수 있나요? 어떤 목소리가 성우하기에 좋은 소리인가요? 하는 목소리에 관한 질문이고요. 또 하나는 어떤 학원이 좋은 학원이에요? 어, 어떤 학원을 다녀야 하나요? 학원 꼭 다녀야 하나요? 이런 학원에 관련된 질문이 많습니다. 음, 사실 제가 이 년 전에 유튜브를 시작했다가 폭망한 바 있죠. 그때는 메커니즘을 너무 몰랐고요. 어, 근데 앞으로는 제가 그때처럼 심한 영상을 올리지는 <laughs> 않겠다고 약속드리겠습니다. 그래도 아까워서 웬만한 거 다 남겨뒀거든요. 어, 그러니까 그 영상들도 참고하시기를 바래요. 누워서 하는 와식호흡 영상 같은 걸 새로 찍어 올리기가 굉장히 힘든 상황이거든요. 그 외에 다른 것들도 어, 지겨워도 좀 직접 따라해 보시기를 권합니다. 스터디하는 친구들하고 한번 해보시기도 하고요. 참, 여러분이 사주팔자를 믿는지 안 믿으시는지 잘 모르겠지만 그 다수의 역술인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. 저는요, 선생님 팔자로 태어났대요. 응? 성우가 왜 선생님 팔자? 근데 좀 맞는 것 같지 않으세요? 어, 제 책 안소연의 성우되는 법이 지난 십팔 년 동안 어, 십만 부가 넘게 팔렸어요. 그리고 어떤 기관에서든 학생들이 직접 교수평가를 하는 곳에서는 제가 단 한 번도 일 등을 놓쳐본 적이 없습니다. 하하하. <laughs> 잘난 척하려고 얘기 꺼낸 게 아니고요. 음, 저를 믿고 강의 영상 계속 좀 봐주십사 하는 차원에서 음, 말씀드린 거예요. 자, 이제 본론입니다. 학생들한테 물어봐요. 어, 여러분, 살면서 학교도 오래 다녔고 뭐 학원도 이런데 저런데 많이 다녀봤을 텐데 이상하게 유독 성우학원 선생님들이 유난히 친절한 것 같지 않아요? 그럼 다들 맞다고 해요. 왜 그럴까요? 이유가 있습니다. 여러분하고 제가 또 다른 수많은 지망생들과 그들을 가르치는 성우 선생님들이 다 꿈이 같아서 그런 거예요. 같은 꿈.
어, 취미만 같아도 서로 친해질 수 있는데 꿈이 같다는 건 어, 그 사람 내면에 가장 깊숙한 데 있는 소중한 게 서로 닮아 있다는 거잖아요. 그래서 전 학생들을 보면 무조건 예뻐요. 이 영상 보고 계신 당신에게도 무조건 정이 갑니다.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당신도 저처럼 마이크 앞에 서는 걸 사랑할 거고, 뭐 막 나대는 것까지는 아니더라도 어디선가 나를 표현하고 싶은 열망이 늘 있는, 또 성우들 연기를 보면서 이 사람 누구지? 하고 찾아보게 되는 그런 저랑 닮은 구석이 있는 분일 거예요. 꿈 동지. <laughs> 그래서 전 여러분을 제 꿈 동지라고 부릅니다. 자, 이제 진짜 <laughs> 본론 들어갈게요. 목소리에 대한 궁금증부터 풀어보죠. 요즘 비밀의 숲이 인기인가요? 이미 한물 갔나요? <laughs> 어쨌든 출연진들 한번 쫙 떠올려 보세요. 조승우, 배두나, 또 그 외 조역과 단역들. 뭐 영화 기생충도 괜찮습니다. 어떤 작품을 생각하셔도 좋아요. 그런 작품에 나오는 출연진들을 떠올려 보세요. 아주 다양하죠? 성우도 마찬가지예요. 다양한 목소리가 필요합니다. 꼭 목소리가 좋다고 주연을 맡는 것도 아니에요. 좋은 목소리라는 기준, 기준도 사실 모호하죠? 특별히 어떤 음색이 아름다운 거다, 이런 기준은 전혀 없으니까요. 발성, 발음, 호흡, 이 세 가지가 좋으면 좋은 목소리처럼 들리게 돼 있습니다. 외모가 아름다워 보이는 건 사실 그 사람의 좌우 대칭, 균형이 잘 맞는 거라죠. 성우는요, 발성, 발음, 호흡이에요. 성우 김기현 씨, 김상현 씨, 시영준 씨 한번 떠올려 보세요. 일반적인 기준에서의 미성, 그런가요? 자, 제가 배우 공효진 씨, 배두나 씨 굉장히 좋아하는데요. 남자는 또 류준열 씨 좋아합니다. 잘생김을 연기하는 배우라는 찬사까지 받잖아요. 자, 이 세 분이 김태희나 뭐 송혜교급 미녀, 미남은 아니죠. 하지만 더없이 아름답고 빛납니다. 연기를 잘해서 그렇습니다. 맞아요. 성우도 똑같아요. 연기를 잘하면 되는 겁니다. 다만 배우들은 연기를 잘하는 건 기본이고 거기다가 특별히 뭐 메이크업도 받고 피부 미용실도 다니고 하면서 비주얼적인 면까지 신경을 쓰는 것처럼 우리 성우들은 오디오적인 면에서 더 신경을 써야 합니다. 그게 바로 발성, 발음, 호흡 연습입니다.
음, 그리고요. 성우라고 해서 비주얼 무시하시면 또 안 돼요. 어, 성우들 생김새하고 그 사람이 맡는 캐릭터가 상당히 상관관계가 있다는 거, 성우 캐스팅도 이미지 캐스팅인 경우가 굉장히 많다는 거 나중에 꼭 예를 들어드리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질문에 대한 결론. 성우를 하는 데 있어서 타고난 목소리는 하나도 중요하지 않다. <laughs> 자, 목소리는요, 여러분, 물감 같은 거예요. 내 목소리가 빨간색이다? 그러면 그걸 훈련을 통해서 진한 빨강, 또 뭐 물을 많이 섞은 맑은 빨강, 검정색이 섞인 암적색 느낌, 흰색을 섞은 핑크색 느낌, 이렇게 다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. 무슨 뜬구름 잡는 소리냐 하실 테니까 예를 들어 볼게요. 어, 이 문구가 익숙해서 그냥 삼성전자 관련 문구 사용합니다. 저는 뭐 주식 한 주 가진 바 없어요. 자, 이 프로그램은 삼성전자가 함께합니다 라는 문장이 있어요. 요 문장을 내가 암적색 느낌으로 한번 해보겠다. 아, 근데 사실 저는 이쪽이 참 약해요. 요거는 대원 일기 이민아 씨가 기가 막히게 잘하죠. 이천일 년에 저랑 같이 공부했던 제자인데요. 대한민국 최고가 돼가고 있습니다. 아주 자랑스러워요. 근데 이민아 씨 처음 만났을 때부터 아주 잘했거든요. 근데 시험운이 안 따라서 이천팔 년에야 합격을 했죠. 재능, 열정, 준비한 기간, 안타깝게도 성우시험 합격하고 전혀 상관관계가 없습니다. 성우시험은 사실 하늘문이 열려야 해요. 실력 플러스 운이라는 거죠. 자, 암튼 이 프로그램은 삼성전자가 함께합니다. 이거를 이 프로그램은 삼성전자가 함께합니다. 뭐 이렇게도 할 수 있는 거예요. 이 프로그램은 삼성전자가 함께합니다. 뭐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고요. 자, 우리는 그걸 연습하는 거예요. 목소리는, 기본 목소리는 하나도 중요하지 않다. 정리됐죠? 두 번째 강의. 자, 학원에 대한 질문에 답 드리기로 했었죠? 어떤 학원이 좋은 학원일까? 학원을 꼭 다녀야 할까? 자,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. 이 세상에 뭐 제일 좋은 학원은 이런 거다, 뭐 이런 건 딱히 없어요. 그리고 꼭 다니셔야 하는 것도 아닙니다. 하지만 선생님, 학원에 가면 좋은 성우 선생님들하고 좋은 장비가 있잖아요 라고 되물으실 수 있죠. 맞습니다. 계시죠. 근데 먼저 장비부터 볼까요?
스마트폰이 나오기 전 세상일 때는요, 어, 좋은 학원 장비가 힘을 발휘한 바가 없지 않습니다. 하지만 지금은요, 마이크도 또 편집 능력도 여러분 갖고 계신 휴대폰, 휴대폰 어플이나 학원에 있는 장비나 다 거기서 거기에요. 음, 오디오 파일로 응시하는 방송사 일 차 시험들 기본 녹음 앱 사용해서 녹음하시고 편집 앱 다운받아서 편집하시면 여러분 휴대폰 하나로 뭐 다 가능합니다. 자, 좋은 선생님, 이게 문제인데요. 학원에 가면 전문가인 좋은 선생님들이 계시는 거 맞죠. 하지만 여러분은 그 선생님한테 배우는 것보다 여러분 스스로한테 배우는 게 더 많다는 거 잘 모르시죠? 아, 무슨 얘기냐면요. 좋은 교육을 위해서 노력하는 수많은 학자들이 엄청나게 실험을 했습니다. 학습 효과를 가장 높이는 학생과 선생님의 비율은 과연 몇일까? 가설은 일 대 일, 독선생님이 제일 효과가 좋을 거다 해서 시작을 한 거였는데요. 정답은요, 의외로 십칠 대 일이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. 학생 열일곱에 선생님 하나. 와. 학자들도 처음에는 독선생이 제일 좋겠지 하는 가설에서 시작했다 보니 이 결과를 보고 깜짝 놀랐는데요. 어, 이 연구를 했던 학자들은 아주 중요한 사실을 새롭게 깨달았다고 합니다. 학생들은 선생님한테서 배우는 것보다 눈높이가 비슷한 학생들 상호 간의 소통 속에서 훨씬 더 많은 지식과 경험을 습득한다는 사실이었죠. 지식의 저주라는 말이 있어요. 전문가들이, 소위 전문가라고 불리는 사람들이 자기들끼리만 쓰는 어법으로 일반인에게 말을 하면 일반인은 전혀 알아들을 수 없다는 데서 생긴 말인데요. 저만 해도 여러분이 가끔 잘 못 알아듣게 말할 때가 있을 거예요. 그러니까 학원 못 다닌다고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 선생님보다는 친구들에게서 더 배울 게 많고, 또 게다가 유튜브에서 강의하시는 선생님들 저 말고도 많이 계시잖아요. 그쵸? 사실요, 학원을 다니면 좋은 건 딱 하나예요. 거기에 가면 나와 같은 꿈을 가진, 여러분을 자극하는, 때로는 용기를 주는 그런 동지들이 잔뜩 있거든요. 그게 바로 여러분이 학원에 가셔야 할 이유예요. 근데 그런 친구들이 학원에 가야만 있나요? 아니죠. 그래서 전 스터디를 권합니다. 경제적 이유, 뭐 또 시간이 부족해서 갈 수 없는 분들 스터디를 만드세요. 스터디에서 어떤 공부 어떻게 하면 좋을지도 제가 또 알려드릴게요. 어, 다음 기회에요. 저는 이 영상들 반응이 좋으면 있잖아요.
여러분들이 만든 음성 파일 받아서 피드백도 해드리고 싶어요. 우리의 이름으로 유튜브 채널 하나 개설하는 거죠. 모두가 비번과 아이디를 공유하고, 어? 자기가 연습한 거 찍어 올리고 서로 피드백도 하고. 근데 제가 별로 현실적이고 합리적인 인간이 못 돼서 이게 아직은 좀 고려해야 될 사항들이 많은 것 같아서 아직은 망설이고 있는데요. 아무튼 좋은 의견이 있으면 댓글을 꼭 주세요. 그래요. 오늘 내용 꼭 기억하세요. 목소리는 하나도 중요하지 않다. 그리고 목소리가 좋다는 건 그 사람의 발성과 발음, 호흡법이 좋다는 얘기다. 학원 꼭 안 다녀도 된다. 대신 함께 공부할 성별, 나이 따지지 않은 좋은 친구들을 만나서 스터디를 만들어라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뵙겠습니다.